여러분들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영화들 좀 보십니까? 요즘 이제 개봉한 영화가 있는데 제 시선을 확 끄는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의 제목은 파묘라는 건데, 사실 제가 이 영화를 볼 용기는 나지 않고 그냥 이 영화를 소개하는 유튜브를 조금 살짝 봤는데, 이제 파묘라는 게 뭔지 잘 아시죠? 묘를 이장하는 거, 무덤을 옮기는 거예요. 무덤 사진도 제가 준비했는데, 여러분 무덤을 옮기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영화는 아주 전문적으로 이 묘를 이장하는 풍수 지휘를 하는 풍수사, 그리고 이제 장의사가 한 명 있고 또 전문 무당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이 힘을 합쳐가지고 팀을 이루어서 파묘를 하는 거예요. 이제 내용만 들으면 얼마나 따뜻합니까? 조상의 묘를 잘 파가지고 좋은 묘자리에다가 이장해 주니까는 너무 따뜻한 영화인데, 영화는 이제 우리 생각만큼 따뜻하지는 않은가 봐요. 근데 제가 이 영화에서 이제 주목하는 부분은 어마어마한 부자가 나와가지고 이 전문가들을 불러가지고 굿을 해보니 집에 뒤숭숭한 일들이 일어나는 게 뭘 잘못 써서? 묘자리를 잘못 써서 우리 조상들이 불편해서 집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잘한다는 풍수사, 장의사, 이 전문 굿하는 사람들을 모셔다가 이제 파묘를 하면서 생기는 일을 영화로 담은 것입니다. 사실 이런 풍수지리나 굿을 믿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죠. 우리도 돌아보면 여러분들도 다 믿고 그러셨잖아요. 아닌가? <laughs> 사실 이제 부적도 있습니다. 이 부적. 이 부적을 붙이면 뭔가 잘 되고 뭔가 이 기륭이 해결될 것만 같아서 부적을 지니고 있는 분들도 있죠. 아마 검사해 보면은 몰라도 여기 안에 옷 속에 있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속한 것이죠. 이사 갈 때 손 없는 날을 구해가지고 손 없는 날 이사 가는 거. 여러분, 손 없는 날 이사 간다는 말이 뭐예요? 귀신이 없는 날, 귀신이 방해하지 않는 날, 귀신을 무서워하는 날, 사람들이 손 없는 날에 이사를 가는 거죠. 여러분, 귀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도 귀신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귀신 정도가 아니라 마귀가 나옵니다. 마귀의 다른 이름이 뭐예요? 사탄이에요. 사탄의 다른 이름이 마귀이고, 마귀가 다스리는 영들이 귀신인 거죠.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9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때 하늘에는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대적해 싸우고 용도 이에 맞서 자기의 사자들과 함께 싸웠으나 용이 이기지 못했으므로 그들은 하늘에서 더 이상 있을 곳을 찾지 못했습니다. 큰 용, 뱀, 곧 마귀와 사탄이라고도 하느니 온 세상을 현혹시키는 이가 쫓겨났습니다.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쫓겨났습니다.
아멘. 천사장 미가엘이 자신의 천사들을 데리고 마귀와 그를 따르고 있는 그가 부리는 사자들, 뭐 귀신이라고 하죠. 이들과 함께 쫓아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에서도요, 마귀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 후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아멘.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러 가시는데 누가 이끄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끄셔서 광야로 데려가시고 거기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 성령에게 이끌리어서 마귀의 시험을 당하시는 것이 누구의 계획 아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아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 때문에 지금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시기 위하여 광야로 가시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상태가 그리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의 몸 상태가 말이 아닌 거죠. 마태복음 4장 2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40일 밤낮을 금식하신 후에 예수께서 배가 고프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40일 밤낮으로 금식하셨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배가 고프십니까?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저녁 한 끼 안 먹는 것도 쉬워요, 쉽지 않아요? 이거 쉽지 않죠. 우리 다 잘 알잖아요. 근데 이 40일 동안 아무것도 안 드셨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저도 40일 금식했던 거가 언젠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 사엘이가 엄마 뱃속에 있었을 2015년도 그때 이제 40일 금식을 했는데 이 먹을 걸 좋아하는 사람이 40일이나 굶었으니 얼마나 예민해졌겠습니까? 어디가 제일 예민해졌을까요? 코. 저기 멀리서 그 나는 냄새가 이제 다 나는 거죠. 저 집에서는 심리 밖에 있는데 오늘 저녁이 된장찌개네. 이런 거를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사람만 지나가면 아이고 저 사람 김치찌개 먹고 왔구만. 이런 거를 다 알 수 있는 후각이 발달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셨는데 이런 몸 상태를 아시면서도 하나님이 광야로 이끄셨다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너무 연약해져 있고 그 광야에 아무도 없는데 그곳으로 하나님이 몰고 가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가 광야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지만 밤에는 뭐 나오기 딱 좋은 곳이에요.
귀신 나오기 딱 좋은 곳이고, 성경에서도 광야에 가면은 누구를 만나기 쉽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 또는 어둠의 영, 악한 영들을 만나기가 쉬운 곳이 광야인데, 예수님이 이런 광야에 가셔서 40일 금식한 몸 상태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럼 어떤 시험을 받으셨을까? 우리 마태복음 4장 3절을 개역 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멘. 제가 배가 제일 고플 때 비겁하게 뭘 가지고 시험하는 거예요? 먹는 걸로 시험하는 거죠. 여러분, 배고플 때 시장 가면은 왜 안 됩니까? 배고플 때 시장 가면은 쓸데없는 것 이것저것 다 사잖아요. 만두 보면은 만두 먹고 싶고, 그렇죠? 옥수수 보면 옥수수 먹고 싶고. 그래서 이 배가 고플 때 시장을 가면 안 되는데 40일이나 금식하신 예수님에게 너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로 떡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이, 까짓 거 그거 어려워요. 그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도 먹이시고 뭐 파도도 걸어다니시고 그런 분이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예수님이 그냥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마귀에게는 의도가 있다는 거죠. 마귀는 이 예수님이 온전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를 알고 그 연약할 때 먹고 사는 걸 가지고 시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우리 마태복음 4장 4절을 개역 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시험을 이겨내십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야. 모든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신명기 8장 2절 3절을 개역개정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네 조상들도 아멘.
하나님의 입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몇 년간 만나를 제공해 주셨습니까? 40년 동안 만나만 먹게 하신 이유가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기 위해, 그 몸에 배게 해주시기 위하여 날마다 뭐를 주시는 거예요? 만나. 또 만나네? 내일도 만나네? 오늘도 만나네? 어제도 만나였는데 10년 전도 만나였는데 10년 뒤도 만나고 계속 만나만 주신 이유는 우리가 떡으로만 살지 않는 것을 알게 해주시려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사탄에게 대답을 하니 사탄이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다른 방법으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4장 5절 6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러자 마귀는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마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오시오. 성경에 기록됐소. 하나님이 너를 위해 천사들에게 명령하실 것이다. 그러면 천사들이 손으로 너를 붙잡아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이 성경 말씀으로 방어를 하시니 지금 마귀도 성경을 들먹거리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걸 보니까 하나님이 너를 위해 천사들을 명하신다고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지켜주실 거라고 나는 믿는데 너는 안 믿니? 라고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뛰어내려봐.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너를 위해 천사를 보내주실 것을 믿는다면 뛰어내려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봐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들먹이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4장 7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또 기록됐다. 주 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아멘. 이놈아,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돼 있어 이놈아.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신명기 6장 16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너희는 마사에서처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이 마사라는 장소를 잘 아시죠? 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가지고 막 원망을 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셨던 그 장소가 마사입니다. 이 마사라는 단어 자체가 다투다, 시험하다라는 뜻인데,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하나님을 시험하려는 마귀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지금 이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올려놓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실지 안 보내실지 누구를 시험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이 이런 마귀에게 마사 사건을 들먹이시면서 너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것을 모르느냐라고 말씀으로 또 이기시는 거죠. 이번에도 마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예수님을 세 번째 시험하는 장소로 데리고 갑니다. 우리 마태복음 4장 8절 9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해 봅시다. 시작.
그러자 마귀는 다시 아주 높은 산꼭대기로 예수를 데리고 와 세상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만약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겠소.
아멘. 여러분, 마귀는 아주 높은 산꼭대기로 예수님을 데려간 다음에 세상 모든 나라와 영광을 보여주면서 자기에게 절을 한 번만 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세상 모든 것을 다 준다고 하면 여러분 마귀에게 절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이거 너무 애매하죠, 질문이. 그럼 조금 질문을 바꿔볼게요. 만약에 마귀에게 절 한 번 하면 1,000억짜리 복권을 맞게 해준다고 하면 절 한 번 하는 거 뭐 어려워요. 한 번 하고 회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약해요? 1조로 가야 되겠다. 1조. 마귀에게 절 한 번 하면, 아니 그 절도 아니, 그냥 굿 한 번 하면 1조짜리 복권을 준다고 하면 굿 한 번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세금 떼는지 안 떼는지.
<laughs> 이민호 집사 요거 좀 편집 좀 해줘봐. 안수 집사가 돼가지고 말이야. 요 편집해주세요. <laughs> 아니, 까짓 거 밑재야 본전인데 뭐 절 한번 하고 이거 1,000억이고 1조라는데 굿 한번 하는 거 어렵습니까? 아니, 묘자리 한번 좋은 데로 옮겨가지고 조상 덕 보면은 100억짜리 복권을 준다는데 한번 할 만도 하죠. 근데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4장 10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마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됐다. 주 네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주 하나님만 경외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신명기 6장 13절 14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만을 섬기고 그 이름을 두고 맹세하라.
너희는 다른 신들을 곧 네 주변의 민족들이 믿는 신들을 따르지 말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그분만을 섬겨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만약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다른 신들을 섬긴다면, 혹시 다른 신들이 시험에서 굿 한 번만 해봐. 아유, 이번에 아주 용한 사람 왔는데 이번에 굿하면은 복권 100억. 이러면은 마음이 흔들리겠죠. 그럴 때 한번 이렇게 해보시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나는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여러분, 그 사탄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예수님한테 준다는 거는 진짜예요, 거짓말이에요? 사탄의 별명이 무엇입니까? 거짓말의 아버지, 거짓말의 아버지. 그러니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거짓말을 제일 잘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에게 세상 모든 것을 다 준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저랬다고 줄 수 없어요. 왜? 세상 모든 것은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마귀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믿으십니까? 아니, 어떤 부모가 자녀가 나쁜 놈들한테 공격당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겠어요? 아이고, 저놈의 새끼 아주 예배 시간에 떠들더니 아주 쳐 맞아도 아주 당연하다, 이놈의 새끼. 더 맞고 와라. 이러는 부모 있어요, 없어요? 아니에요. 아무리 못난 자식도 나쁜 사람이 때리면 부모 가슴이 찢어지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주보에 제가 대속이라는 단어를 적어 넣었습니다. 대속이라는 것은 이 노예나 죄인들을 위해서 그 빚 또는 그 죄를 대신하여 그 벌을 받는 것, 그래서 속죄하는 것을 말합니다. 노예나 죄인들에게 자신이 대신 그 값을 치루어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속죄, 대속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대속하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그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사실 전에는 우리가 죄와 사망의 종이었습니다. 왜요? 우리가 죄로 인하여 죽으면 우리는 심판받아 어디 가는 사람들이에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이제는 심판이 아닌 영벌이 아닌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죄인의 후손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요, 누가 책임지십니까?
아니, 부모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면 아버지가 우리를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그 길이 조금 돌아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될까봐 늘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임마누엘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 아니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늘 함께 계시기에 어둠의 영들이 우리를 해코지할 수가 없어요. 왜요? 빛 되신 주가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 안에서 뭐가 나오고 있어요? 빛이 나오니 어두움이 우리를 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우리를 위협한다고요? 야, 죽을래? 어? 아, 난 죽으면 좋은데? 죽으면 어디 가니까요? 아, 우린 천국 가니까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묘자리를 잘못 써서 뒤숭숭한 일들이 일어난다고요? 굿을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요? 그것은 여러분 세상 사람들한테 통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 일 잘 안 되면 묘자리 좀 바꾸라 그러세요. 세상 사람들 뭐 잘 안 풀리면 굿 좀 하라고 얘기하세요. 뭐 약간 맨날 무서운 꿈 꾸면 부적 좀 붙이라고 얘기하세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이런 것들이 우리를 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문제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조금 심한 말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씨알도 먹히지 않는다는 거죠. 왜? 우리는 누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만약에 누가 우리에게 그런 걸 한다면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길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책임지고 지키십니다. 마귀가 먹고 사는 문제로 시험을 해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 보라고 자꾸 의심을 넣어줘도 이번 굿 한 번 하면 수천억 원이 생긴다는 그런 이야기를 누가 한다고 해도 그럴 때마다 누구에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 쟤네들이 자꾸 그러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죠. 그게 뭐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에게 근심 있고 걱정 있고 문제 있고 그런 것들이 생길 때 우리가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누가 하는 겁니까? 예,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자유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할 수 있는 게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 믿음이 우리를 넉넉히 세상을 이기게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길 것입니다. 그렇게 이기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고 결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